입니다. 오늘은 로즈멜로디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요. 자, 로즈멜님 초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보상 받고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잠깐. 듀오 쇼다운이니까 이거나 해볼게요. 언제나 사기캐는 크루. 하나, 둘, 셋, 얍!
아니, 플레이.
여러분들. 아, 크로우가 있으면 안 돼요, 맵이 걸려.
<laughs>
여러분들, 프랭크를 몸빵으로 선택, 어?
저를 왜 몸빵으로.
만나면 바로 죽겠, 아, 가세요, 빨리! 아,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 우리 올라가세요. 안 돼!
<laughs>
그러다 우리 독가스 타면 죽어요, 로즈메이님. 아, 보스 나오잖아요. 어? 로즈메이님 여기. 쭈퍼 파워.
응? 미로예요?
쭈퍼 파워. 쭈퍼 파워.
미로예요?
네.
몰랐네.
저 죽었어요. 채소한테. 올라갑시다. 이러다 갑자기 누구 만나면 불상사. 로즈메님, 이거 제가 먹을게요.
중,
갑시다. 어?
응?
로즈메님 도망가요.
뭐 하시는 거예요?
한 대 맞자마자 바로 죽어요.
안 맞았어요.
로즈메님 올라가세요.
어?
부활, 이러다 독가스 차면 다 죽어!
아직 안 쳤어요.
예.
기가 막힌다, 진짜.
어. 안 돼요, 로즈메님!
어?
죽어도 먹고 죽지. 안 돼! 여러분들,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여러분들, 진짜 맵이 좋네요. <laughs> 여러분, 하나, 둘, 셋, 얍! 아, 이번엔 평범한, 아, 똥6. 아, 근데 왜 행크 이름이 똥6? 아.
아, 똥이 6, 하루에 6일에 똥을 싸나봐요.
여기 뭐 단어 같은데.
다이너마이트?
Y, E O R S.
응? 응?
뭐지 이거?
어? 진짜 단어 같은데? 안 맞네.
까까라치! 까까라치 죽었다우.
저 한자로 쓰네. 죽여버릴까요?
아, 가만히 있으세요, 로즈메니. 아이, 가만히 있어! 아, 나 죽어! 죽으면 너 탓입니다.
아니에요.
부활!
어?
까까라치!
엄청나게 좋은 타이밍에.
행크야, 이건 내 거란다. 아, 여러분들, 행크가 사람을 죽여요. 어이, 행크, 와봐.
저도 왔어요.
여러분들, 행크 죽입시다. 로즈메님?
네?
타라를 없애시죠.
똥육 죽이라고요?
네. <laughs>
<laughs>
어? 살려주세요!
살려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건 제 겁니다. 이거 제가 먹을게요, 로즈메님. 로즈메님 도망가! 위로, 위로, 위로! 거기 있으세요. 아, 내려가, 내려가. 아, 거기. 어! 아, 나 죽어요. 로즈메님. 이제 돌진, 돌진! 근데 왜 제가 님을 조종하고 있는 느낌.
응? 똥! 응.
아! 나 파워큐브 먹었다잉.
아니.
저것까지 먹으면 난 무적이다. 크로우! 가자!
똥육!
와! 여러분들 이걸 이기네요.
똥육. <laughs> 발사 잘했어요.
아, 좋아요.
ABC 가나다 뭐라는 거야? 좋아요.
여러분들 이번에 저는 에드거를 쓰겠습니다.
저 이거 뭐 알릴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바로 가시죠. 하나, 둘, 셋, 얍! 이게 되네. 뿡뿡뿡 반기네.
여러분들은 스쿱마켓 알아요?
스쿱마켓이 뭐예요?
아니, 메가스키크님을 왜 물어보세요? 아시잖아요.
스쿱마켓이 뭐야?
아, 그것도 몰라?
모를 수도 있죠. 전 피를 채울 거예요.
스쿱으로 뭐 하는 건데요.
로즈메님?
스쿱으로 무슨 장난감 같은 걸 이렇게 퍼가지고 돈을 내면서 하는 놀이 에요!
자! 로즈메님!
<laughs>
로즈메님이 고막 테러 했어요.
뭔 소리예요?
로즈메님이 귀에 대고 깍 했어요.
아, 나가.
내가 못 싸울게.
거스.
아, 여러분들!
갑자기?
응.
여러분들 뭐? 아니?
아, 왜 그렇게 해?
여러분들 큐브 파밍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 한국
여기 에드거가 있는데 유인식빵 뭐 일단 하드코어 한 개로 유인을 해요.
먹고 싶. 맛있겠다.
유인식빵을.
<laughs>
제 이제 곧 궁을 쓸 원래였으면 써야 되는데.
한국도 망했어.
로즈메이님 죽으면 어떡해요? 지금 뛸 것 같거든요. 아, 오히려 뛰면은 자기는 좋게 뛰긴 뛰었네.
궁 썼어요.
자,
유인 10번 지금 궁 썼어요.
여러분들 스튜팀과 티밍 할 건데. 스튜. 안 돼! 여러분들 지금 팀이 깨지고 있습니다. 전 도망가야 돼요. 로즈메이님!
어? 아, 나 궁 썼.
로즈메이님은 죽었지만, 로즈메이님 죽었는데요. 살았습니다.
그게 뭔 말?
부활하잖아요.
아.
일단 스튜가 저한테 티밍하자면서 자꾸 쫓아오는데 왠지 딱 봐도 죽여버릴 게 뻔하기 때문에 도망칩니다. 그리고 돌진해서 로즈메이님! 도망가요! 로즈메이님! 궁을 쓰세요. 로즈메이님! 저기서 바다맵은 절대 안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 바로 비비로 가시죠. 여러분들 시간이 없네요. 리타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네.
리타면
니타 아니라고요.
아니, 리타만 가면 딱밤 맞기 합시다. 시청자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곰탱이에요. 아, 니타 아니고 곰탱이에요. 아, 곰탱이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아,
<laughs> 여러분들 이게 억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로즈멜 니타가 아니라 그거 로즈멜로디잖아요.
여러분들 도망가야 돼요.
여러분들.
어? 큐브가 있네? 어라?
큐브는, 어? 여러분들?
저 여기 봤어요.
잡아주세요.
이거 어떻게 가야 돼요, 이거?
로즈메이님. 어렵다.
응? 이거 어떻게 가야 돼요?
여러분들, 3등 했습니다. 아, 왜 갑자기 물맵이 나오지? 여러분들 불안하니까
토큰을 안 주세요.
비비 말고.
<laughs> 토큰 받으려고 하는데.
자, 넘어갈 수 있는 엘프리모 말고.
<laughs>
아! 제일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게일인데 이걸 토네이도 대신 점핑 트랩을.
저도 게일 할 건데요.
비를 쓴답니다.
<laughs>
여러분들, 로즈메이님이 좀 이상해요.
너?
로즈메이님.
아, 나 또,
웬일이야. 여러분들 상자 6개예요.
오빠라도.
아! 에드거 가! 가라고! <laughs> 여러분들 초반부터 이렇게 허무하게 죽었습니다.
너무 허무한.
여러분들 다시 들어갈게요. 또 금연 나오면 에드거만 없애겠습니다. 이씨. 아, 토네이도 갖고 올걸. 로즈메이님 왜 우세요? 여러분들 방송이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왜 또 안 돼? 아, 호랑이도 쟤만 하면 온다더니.
내가 금에 만났습니다.
여러분들 도망가요. 아, 얘를 일로 끌고 와야 돼. 어?
어?
얘한텐 점핑 패드가 안 빨리 도망가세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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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떻게 하는지는 알죠? 이제 알아서 하세요.
네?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요.
여기에서 일단 부활시켜야 돼요.
오케이.
어?
아, 텔레포트 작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어디 갔어?
응?
어? 요건 죽여. 요건 스폰지밥.
죽었잖아요. <laughs> 스폰지밥.
아, 스폰지밥이 세게 세네요. <laughs>
여러분들 오늘 여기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아!
안녕히 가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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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안녕히 계세요. 안녕!